님들레이. 아, 이거 신지드 또 너무 떼쓰는 것 같은데. 잠깐만. 그거 제라스 노플 아닌가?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나이스! <laughs> 막무가내식 플레이 좋다. <laughs> 너무 까불긴 했어. 제라스랑 이즈리얼이랑 멀리서 Q로 짭짭거리면서 너무 까불긴 좀 했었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번에 쉬바나가 버프를 받아갖고 좀 말도 안 되게 버프를 좀 크게 받았거든요. Q스킬이랑 E스킬이 에이디 개수가 늘어난 데다가 이제 Q를 쓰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타가 평타가 엄청 강해, 공격 속도가 빠르게 나가요. 사실 그게 엄청 큰 거란 말이에요. 제가 봤을 때 이제 쉬바나가 정글 속도도 그렇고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쉬바나를 하기 위해서 바로 뽑았습니다. <clears throat> bottom이 둘 다 노플이어가지고 좀 가고 싶긴 한데 일단 신지드가 뭐가 스킬이 없으니까 신지드가 뚜벅뚜벅 걸어와가지고 뭐 걸 게 없거든요. 신지드도 한 이 레벨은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정글 먹도록 할게요. 어차피 bottom은 천천히 계속 지켜보고만 있기만 하면은 좀 기회가 오거든요. 원래 쉬바나가 정글 속도가 느린 편이 아닌데 이게 진짜 개빨라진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너무 열받아가지고 그건 리신한테 카정 당할 거 생각하더라도 bottom 갱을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전 이즈리얼과 제라스가 너무나도 괘씸해서 도저히 열이 받아서 참을 수가 없, 없기 때문에 바로 가야 됩니다. 저런 식으로 게임을 하면은 이거는 진짜 죽여달라는 거거든요. 제가 비록 리신이랑 이 녀석들에게 카정을 당하던 말던 뭐 개자식을 죽여야 됩니다.
처치했습니다.
까비. 아, 이거 신지드가 펍을 먹었어야 됐는데. 아, 그래야지 이게. 아, 제발 그냥 집에 보내줘. 그럼 나 뭐 갈라 그랬지? 잠깐만요. 잠깐만, 나 뭐 갈라 그랬지? 아, 구인수를 가야죠. 구인수를 가야지 진짜 꿀잼이거든. 순간 에이피를 가, 에이피랑 에이디랑 살짝 헷갈려가지고 순간 약간 당황했습니다. 저건 리신한테 준데 리신이 오히려 내 거 카정 들어오느라고 top을 갱을 안 가고 오히려 저러고 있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마 이거 내 거 빼먹고 있을 거거든요. 진짜 멍청한 놈인 거예요. 얘는 원래 형님들 쟤는 원래 top에 갱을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저걸 제가 내거 가정치겠다고 <laughs> 우선순위가, 우선순위가 완전히 없는 녀석이라니까요.
마지막
이게 원래 우선순위가 내 거 가정치는 게 아니야. top gank을 먼저 찔러야지 저게 확실한 갱각이 있는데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그러면 이 노플래시에다가 얘 그림자도 없지 않나?
데마시아의 적들 멸망하리.
어? 저걸 저기다 쓴다고요? 아, 이게 딜이 이게 뭔, 이게, 이게, 아,
이제 도망치는 게 좋을.
아, 이게 딜이 이게 안 나, 어, 이게 마무리 딜이 안 되네. 어, 말도 안 돼.
용의 힘이 차오르.
아, 너무 아쉬운데 괜찮아요. 아, 너무 아깝습니다. 진짜로 이게 멍청한 단검을 살 게 아니라 그냥 모랑을 먼저 올려서 롱소드를 샀다면 무조건 잡았을 텐데 단검을 산 게 snowballing이 굴러간 겁니다.
전투 전에 전쟁.
선 모이, 선 구인수를 갈 게 아니라 선 모랑을 준비했을 됐는데 명백한 실수입니다. 어쨌든 에이디 쉬바나 하더라도 이 선마가 낫거든요. 둘 되지 말고 일단 정글 먹을게요. 어, 저 바위가 살아있다고? 전 포기 못하겠는데. 저, 저 바위 먼저 먹으러 가야겠는데요. <clears throat>
데마시아의 힘으로 승리하리.
이거는 지금 상대 bottom이 집에 갔어요. 그리고 우리 bottom 돌아왔단 말이야. 이거는 저희 쉬바나의 장점을 이용해서 약간의 도박수를 던지는 거예요. 근데 Q가 좋아져가지고 진짜 리신도 top 쪽에 보이잖아요. Q가 좋아져서 진짜 이런 게 개사기예요. 빨리 라인 좀 밀래?
내게 적이 아무
직스야, 그거 지금 거기서 프리징 할 때 하면서 하나씩 먹을 때가 아니야, 형. 개꿀이거든요. 리신 저렇게 모습을 보여주면은 저한테 바로 그냥 이런 거 다 먹히는 거예요. 쉬바나한테는 모습을 함부로 드러내면 안 됩니다.
분명
뭐하죠? 이 녀석 아주 신이 잔뜩 났네요. 뒤져 이 자식아. <laughs> 바로 이렇게 아주 귀엽게 <laughs> 바로 백업을 와서 좀 마음, 살짝 마음에 안 들었던 리신을 죽입니다.
짱
이게 원래는 근데 에이디 쉬바나 하더라도 사실 모랑만 가고 좀 딜탱으로 가줘도 되는데 이 쉬바나한테 사실 진짜 구인수가 찰떡이란 말이에요. 왜냐면 쉬바나는 에이피딜도 많아가지고.
겁쟁이 냄새가 나는.
이런 거 바로 커버 쳐주고요. <clears throat> 에이피티엘도 많아가지고 구인수로 방마관 같이 올리면은 그게 진짜 쉬바나한테는, 잠깐만, 설마 쟤도 내 레드에서 데이트하고 있나?
나 같은 존재는 없어.
말이 안 되거든요. 아직까지 안 보인다는 게. 이거 숨어서 아주 역겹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항상 상대편이 뭘 해야 될지 안 보이는 놈이 있으면 의심을 해야 됩니다. 근데 어쨌든 제가 했던 것처럼 형님들, 이게 쉬바나를 했다고 미친듯이 풀캠 풀캠 풀캠이 아니에요.
가차없이
충분히 초반부터 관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리 내가 잡고 있는 챔이 초반 갱이 똥챔이랄지라도 열심히 눈을 굴리다 보면은 항상 기회가 포착됩니다.
이제 도망치는 게 좋아.
아, 근데 피오라는 좀 약간 잡기가 좀 빡친 챔피언이긴 하거든요. 근데 마나 하나도 없는데? 아, 뭐하죠? 아, 근데 마나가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행히도 마나가 없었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고 무리를 때리면, 근데 우리 미드가 왜 자꾸 쏠겠다요? 아니, 에코형 너무 안 좋은 타이밍에 자꾸 죽는데. 이 자식 전령을 칠 거 아니야. 심지어 제드까지 지금 도와주러 오는 것 같거든요. 하지만 난 뺀 척하면서 다시 한번 가지고 이 멍청이랑 놀아주는 거예요. 이 녀석은 귀여운 녀석일 뿐이거든요. <laughs> 뭐하니 제드야? 뒤져 이 자식아. 내가 머리를 줄 줄 알아? <laughs> 이런 식으로 바로 이런 얼간이 녀석을 <laughs> 바로 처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풀 발기, 아, <clears throat> 풀발 시킨 다음에 찢어버린 거예요. 아, 이게 너무 형님들 친구처럼 생각하다 보니까 친구들한테나 쓸 법한 또 음탕한 단어를 내뱉게 됐는데 혹시나 불편하신다면 죄송합니다.
마지막을 보고
그렇지, 다리우스 양 핵심을 아는구나. 이런 거 먹는 거 도와주면 또 이제 게임이 너무 쉬워지는 거거든. 좋아요. <laughs> 제드가 근데 이러면 제드가 망한 거거든요.
멸망.
왜냐면 사실 원래 집, 집 타이밍 잡았어야 되는데 집도 못 가고 죽어가지고 손해를 많이 봤어요. 게임이 지금 뭐 많이 풀린 것 같아요. 지금 좀 풀리고 있습니다. 돈이 벌써 이천육백 원 있는데? 잠깐만.
내게 자리는 아무것도
빨리 집에 갔다 오고. 너무 말도 안 되게 잘 컸는데? 그냥 구인수 가주고요. 그 다음에 신발은요, 이 녀석들을 위한 특별 아이템이 있죠. 바로 인탑을 올려줘야 되거든요. 상대편의 조합은 제라스를 빼고 올 에이디 조합이기 때문에 인탑을 가주면 좋아 죽습니다.
용의 힘이 차오르.
그리고 아무래도 에코가 좀 힘들어 보이니까 에코를 한번 봐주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데마시아의 힘으로 승리하리라.
나의 쟤네가 덤빌 것 같지가 않다. 노플이어가지고 그림자만 빠지면 바로 걸 수는 있거든요. 그림자 좀 한번 빼봐. 좀 거리 좀 줘봐. 이런 식으로 바로 기회를 보면 되고, 노플인 녀석들은 아주 손쉽거든요. 전령까지 풀게요. 지금 bottom에서 이상한 뻘짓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전령까지 풀어내야 될 것 같아요. 이러면 제드는 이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거든요. 자기는 라인전에서 분명히 잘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자기 미드 포탑이 폭파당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러면 눈물이 근데 신지드가 갑자기 와가지고 은근슬쩍 <laughs> 골드 같이 빼먹는 거 좀 귀엽습니다.
전투 전에
미드 부셔버리. 미드를 빨리 부수면은 할 게 너무 많아지죠. 그냥 부술 거야. 말리지 마. 용까지 먹을게요. 설마 용을 치고 있진 않겠지? 뭐하죠 얘? 정신 나갔나 이 자식? 아, 너무 깝치는데? 저건 좀 처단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좀 에반데요? 이렇게 깝치는 건?
나 같은 존재가
빼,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에코가 집에 갔으니까. 아, 근데 용까 이게 나 이거 용 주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약간 에코 형 집에 간 거 너무 아쉬운데? 이게 내가 용을 줄 필요가 없거든요. 설마 치고 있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피오라가 텔을 탔네, 이거를. 어, 나이스. 이러면 이득인 것 같은데요? 에코만 살아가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좀 죽어도 돼요. 이거는 좀 솔직히 피오라의 텔, 피오라가 텔 탔긴 했는데 그래봤자 뭐 이 대 일 교환이기 때문에, 아, 이 대 이 교환이죠. 리신도 죽었잖아요. 그럼 뭐 이렇게 이득입니다. 진짜 이득이에요. top에서 개이득 보고 있잖아.
냄새가 나는
좋아요.
제라스랑 이즈리얼이 방금 전에, 근데 제라스가 내가 보니까는 좀 죽을 각을 되게 잘 주는 것 같거든요?
에마시아를 멸망하라.
나 일 데스밖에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리우스가 저기서 솔킬 따였네요, 리신한테. 저건 좀 아닌데.
포탑 방패가 곧
일단 아까 이쪽에 와드 상대, 상대편이 많이 했었기 때문에 이쪽에 와드 좀 싹 다 지우고요. 아씨.
이제 도망치는 게 좋을 거야.
아, 쟤는 너무 잘 튀어가지고 좀 잡기가 그렇다. <clears throat> 오, 여기 좋은데? 그래서 기다리고 있다가 리신 오면은 리신도 잡아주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유령의 힘 참.
녀석들이 맛있는 두꺼비까지 빼먹으면 아주 기분이 좋아질 것 같거든요? 오케이. 이게 설치고 다니지, 제드가 도대체? 일단 먹어주고요. 저건 살릴 수가 없겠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코 형, 근데 그 형은 맞다이 형 못 이길 것 같은데? 형 그렇게 센 게 아니라서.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아갔네? 리신이 아직도 top에 있네요.
전투 전에
잠깐만요. 이건 어차피 이제 미드 받아먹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미드 라인을 빨리 같이 밀어주고요. 뭐야, 이거 틀 누구야? 제드가 텔이었어? 이제 알았네. 난 지금 위쪽 정글 좀, 좀 커버 좀 칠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전령 먹히는 것도 지금 먹히고 있으면 기분 너무 더럽기 때문에 못 치게 해야 됩니다. 피오라 마나 없어서 집에 가야 되고 리신도 먼저 집에 간 것 같으니까 전 바로 맛있는 삼, 공짜 삼백 원 전령을 섭취하면 그만입니다. 쉬바나는 오브젝트를 미친듯이 잘 먹거든요. 지금은 아주 공짜로 먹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좋아요.
맞춰주시죠.
리신아, 그 정글 내가 카정 다 쳤거든. 리신 bottom 그럼 다이브 갈 텐데 bottom 약간 좀만 버티기만 할 수 없나? 나 이거 모랑까지 이거만 모랑 뽑아가면 딱이거든? 지금 말도 안 되게 잘 컸거든요. 십오 분에 지금 모랑 구인수 코어면 미쳤거든요?
신발도 지금 이코 신발이고. 아, 왜 빼라니까. 아니, 지금 다 보였는데 그걸 왜 그걸 가가지고 다니시는 거야?
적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받아먹기만 하면 됐을 텐데. 너무 깝치는데? 잠깐만요.
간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무빙을 보니까.
저들이 마지막에
이제부터 여기서 솔직히 방템 올라가면은 게임 너무 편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딜템을 더 갈 필요가 없긴 한데, 아, 이건 가야겠다. 그냥 잡아야겠다. 너무 선 너무 넘는다. 이건 진짜 못 참, 못 참을 것 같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 전이기 때문에 턴을 이렇게 길게 쓰면은 얘들은 뒤져야 돼요. 이러면은 용을 공짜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나쁠 게 없습니다. 근데 왜 나 돈, 이거 붙어줘야 된다 진짜로. 오케이, 이런 식으로 용 공짜로 먹어주고요. 아니, 상대가 제드도 현상금 골드가 있고 이즈리얼도 현상금 골드가 있네. 전령 그냥 여기다, 여기다 그냥 까야겠는데요?
내게 찾아온 아무도
일단 까고요. 좋은데? 잠깐만, 우리 신지드 왜 이렇게 귀엽냐? 마일라이 템 하나 나와가지고 하고 있는 거 너무 귀여운데요? 어때? 구인수 맛. <laughs> 좀 말도 안 되게 아프지?
포탑을
구인수 맛이 좀 매울 거야. 그러면서 난 bottom에 전령까지 깔아놨거든.
용의 힘을
아니, 미드 포탑이 없는데 이렇게 나와 있어도 되나 너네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여달라는 거구나.
미쳐
일로 와. 일로 와. 나 모랑이야. 모랑이야 친구야. 이기세요. 개세죠. bottom 이 차까지 깠네요. 나이스. 내가 밀게요. 저 사람 집에 가니까. 쉬바나가 진짜 개사기라니까요. 이 챔피언이 진짜 약간 국, 국밥이에요.
그 다음에 저는 여기서 솔직히 이제부터 탱 그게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전 이번에 기분 좋게 전 거드라를 올린 다음에 스테락을 올릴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락, 락템들을 올려가지고 거드라, 거드라와 스테락으로 최강의 탱킹 플러스 광역딜을 좀 올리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근데 란두인도 버프돼서 란두인 가고 싶은데 아니면은 거드라에다가 란두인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스테락 갈까? 사실 거드라에다가 보랑에다가 구인수면은 딜이 진짜 미치거든요. 얘 왜 이렇게 플래시도 없는데 아까부터 선을 계속 넘죠? 어? 또 열받게 만드네. 왜 안 빼고? 이건 빼야 될 것 같아요.
적을
<laughs> 이렇게 감정적으로 게임을 하면 안 돼, 형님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좀, 제가 제라스를 보면 좀 참지 못하는 그게 있어가지고 그렇게 잘 컸다고 너무 감정적으로 던지면 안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그 보여, 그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상대가 아까부터 사실 되게 합류가 우리 편보다 좀 낫긴 나아요. 뭔가 피오라가 계속 텔을 밑에다 벌써 지금 세 번인가 네 번 썼거든요. 막 그런 모습들도 그렇고 제법 합류를 좀 잘한다고 좀 잘해요. 팀 탓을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뭐 사실을 얘기하는 것 뿐입니다. 저희 편은 뭔가 좀 늘어져 있는 모습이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게임 조금 짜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괜찮아. 쉬바나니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저와 에코 형님이 함께 게임을 하고 있었죠. 이러면 저희가 여기서 제가 얼마나 잘 컸는지 보여드릴게요. 아, 다리우스가 계속 저렇게 지면 안 돼. 피오라가 솔직히 밑에 몇 번 내려왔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 해주려면 마무리 해주고요. 오, 좀 위험했다. 아니, 제드 녀석도 엄청 열심히 다, 다닌다니까. 그래서 또 아주 백업에 신인 척한, 신인 척한 놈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 그러면 제 그림자 못 쓰지 않나? 아니, 블루도 집으면 안 되죠. 까비 그래도 쿨 뺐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궁이 없어가지고. 너 죽을래?
적을
<laughs> 너 모랑 구인수가 우습게 보이니? 바로 이게 모랑 구인수 쉬바나의 미친 평타력, <coughs> 평타력입니다. 딜이 말도 안 되게 막히죠? 일로 와봐. 내가 이걸 칠 거라고는 예상도 못하겠지만 전 치죠. 왜냐면 난 모랑 구인수 쉬바나거든. 빨리 먹거든요. 아마 상상도 못할 거예요. bottom에 다리우스가 보이고 다 보이는데 내가 먹는 걸 먹을 거라고 상상도 못하겠지만 그 상상도 못한 거 핵심을 찌르는 게 이 모랑 구인수 쉬바나의 무서운 점이거든요. 그렇죠. 바로 이러면은 상대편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란두인을 사주게 되면은요, 이제부터 미쳐 날뛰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아, 먼저 치고 있지는 말지. 아, 왜 leash를 내줘 다리우스야. 아, 다리우스야 아까부터 약간 눈에 가시 같은 놈입니다. 개세죠. 그냥 달지도 않죠? 일로와. 일로와. 아, 이거 마무리 못하나? 아, 좀 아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쨌든 거드라까지 나오니까 이제 진짜 말도 안 되게 세거든요. 이제 좀 밀어봐봐. 이게 진짜 너무 국밥이에요. 너무 든든해 그냥. 이 좀 밀어줘 형들. 반피만 까놓고 빼주면은 기분 나쁘죠 이것도. 그 사이에 미드 부셔버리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coughs> 피오라한테 좀 킬이 많이 들어가긴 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개세죠. 몇 대만 때리면 그냥 바로 반피 나가거든요. 아, 제라스가 없었으면은 그냥 죽였을 텐데 얘네가 제가 약간 좀 느낀 게 아까부터 누구를 한 명을 죽이려고 하면은 이렇게 눈에 불을 켜고 백업이 오더라고요. 이 백업이 좀 백업이 좀 혈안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이번 판에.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너무 혼자서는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편이 많이 계속 죽어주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제 저까지 여기서 던지면은 좀 못 이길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전투 전에
적어도 저는 던지면 안 될 것 같아요. 저희 편이 왜냐면 좀 많이 던지고 있거든요. 아, 근데 너무 센데 나? 나 그냥 이거 죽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템이 그냥 말이 안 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너무 깝치잖아. 혼내줘야지, 그런 애들, 그런 애들, 애들은. 아, 잡아야겠다 얘는. 이러면 돌아가죠? 그렇죠. 에헤? <laughs> 무시하고 깔게요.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끝낼 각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파괴했습니다.
아프지 피오라야. 아, 난 얘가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게 이해가 안 돼. 그래, 죽여야 돼요 얘는. 말이 안 되는 짓을 아까부터 계속하고 있거든요. 구데스를 하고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맞아주기. 이러면 뭐 다, 답이 없죠.
분노의 날개요.
집에 못 가게 늘어지네. 막템 뭐 가지? 오, 뭐야, 피오라 반응 좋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막템 조냐 가면 딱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조합이 좀 은근히 멍청하기도 하네요. 나이스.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거까지 주는 건 못 참겠는데요? 아, 이거 용 먹어야 되는데, 이거. 이건 우리가 먹어야 돼. 얘는 집 막으러 갔잖아, 심지어.
응, 우리 거야.
용의 힘.
아니 그냥 넘어오면 안 될까? 잠깐만, 나 강타가 없어, 강타가 없어, 강타가 없어, 강타가 없어. 아, 다 죽여. 개자식 죽일게요. 뭐 어차피 끝내면 되는 거라서 얘네가 좀 이걸 이렇게 막으러 올 때가 아니었거든요.
마무리.
이게 쉬바나가 이 정도로 잘 크면은 사실은 근데 진짜 한타를 질 수가 없어요. 물론 사용까지 먹었다면 더 깔끔했겠지만 어쨌든 형님들 쉬바나 근데 진짜 버프돼가지고 제 생각엔 좀 많이 좋아진 것 같거든요. 쉬바나 정글은 이제 에이디도 사기이기 때문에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